자, 오늘 함께 은혜 받을 말씀 마가복음 육 장 일 절로 육 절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일 절로 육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르니라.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치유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있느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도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의지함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아멘. 어, 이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고향에서의 예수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가족 여러분, 어, 귀소 본능이라는 말이 있죠. 그러니까 자기가 태어나거나 어, 자란 곳에 가고 싶어하는 본능을 말합니다. 그래서 물고기 연어는 어, 산란기가 되면은 자기 살던 강에 가서 알을 낳습니다. 우리 인간에게도 귀소 본능이 있고 향수병, 홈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잘 되게 되면요, 어, 고향에 가서 자랑하고 싶어 하죠. 금의환향, 비단 옷을 입고서 고향에 간다라는 말도 있고요. 잘 안 돼도 고향에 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오 장 말씀 보시면요, 둘째 아들이 쫄딱 망하자 집으로, 아버지에게로 돌아갑니다. 물론 어떤 경우에는 내가 다시는 고향에 가지 않을 거라고 얘기하지만 그래도 고향이 그리운 것은 어쩔 수 없는 인지상정입니다. 그런데 고향에 갔는데, 고향에서 좋은 일을 많이 했는데 환영받지 못한 분이 있으니 과연 누구실까요? 이제 여러 번 말씀드렸죠. 예수님의 주 활동 무대는 남쪽 유대 지역, 예루살렘을 주 활동 무대로 사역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의 유월절을 예루살렘에서 보내셨죠. 북쪽은 갈릴리 지역, 주 활동 무대가 가버나움. 그래서 우리가 본 많은 말씀이 가버나움에서 이루어진 일들입니다. 예수님의 고향은요, 나사렛. 물론 예수님이 탄생하신 곳은 베들레헴이지만은 거기서 성장하셨기 때문에 나사렛이 고향이고 나사렛 예수라고 우리가 칭하기도 합니다. 오늘 그 나사렛에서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 어, 지난주 가버나움에서 바리새인들과 많은 사람들이 착각했죠. 메시아가 아니다라고 말이죠. 자, 예수님께서 오랜만에 고향에 가시는데 과연 고향 사람들은 혹은 가족들은 예수님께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자, 첫 번째입니다. 나사렛도 예수님을 착각합니다. 자, 오늘 본문 전에 일 년 반 전쯤에 나사렛 가신 적이 있습니다. 그게 언제냐면요, 첫 번째 유월절 성전 청결 사건 이후에 또 많은 권능을 행하시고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신 다음에 나사렛에 가신 적이 있습니다. 자, 이제 소문이 나기 시작합니다. 예수가 우리 고향 사람인데 예루살렘에서 기적을 행한대 라는 소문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정작 예수님께서 오셔서 말씀을 증거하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라면서 착각합니다. 그리고 어, 바리새인은 물론 유대인들에겐 이런 착각이 있었죠. 메시아는 유대인을 우뚝 세울 그런 자다라는 착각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나는 유대인과 이방인을 위해서 이 땅에 왔노라 라고 말씀을 선포하자, 자, 그 다음 이렇게 반응합니다. 자, 그 다음 말씀입니다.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험악한 분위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기적을 행하셨고 말씀을 증거했으나 그들은 착각합니다. 메시아가 아니다라고 했고 죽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일 년 반 만에 다시 방문하십니다. 근데 이때는요, 이미 소문이 온 지역에 퍼진 상태입니다. 병자도 수없이 고치셨고 귀신도 내쫓고 두 번이나 사람을 살리셨습니다. 나인성의 과부의 아들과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상태이기 때문에 저 때보다는 호의적입니다. 예수가 우리가 죽이려고 했는데 활동을 계속했고 보통이 아닌 것 같아 라면서 마음을 조금은 연 듯합니다. 그러나 역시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말씀을 증거하시자 이렇게 반응합니다. 자, 오늘 본문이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말씀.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첫 번째보다는 낫습니다. 첫 번째는 죽이려고 했고 지금은 배척하려고 했는데 문제는 이겁니다. 이들도 놀라거든요. 이 권능이 어디에서 왔느냐? 이 지혜와 능력이 어디서 왔기에 이 사람이 이런 일을 행하냐면서 놀랬습니다. 놀랬으면은 마음을 열면 좋을 터인데 선입견이 그들의 발목을 잡습니다. 이 사람 목수 아니야? 비아냥거립니다. 목수 따위가 뭘? 이라면서 예수님을 무시하고요.
그들의 가족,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우리 그들 알아. 예수 뻔해. 라면서 그들 또한 예수님을 착각하고 배척합니다. 사랑하는 교회 가족 여러분, 일반적으로 고향 사람들은 그 고향 출신을 좀 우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월드컵이나 올림픽 때 우리 한국 응원하죠. 그래서 미국과 한국이 경기를 하게 되면요, 부모는 한국을 응원하고 자녀는 미국을 응원하기도 뭐 합니다. 어쨌든 뭐 프로 경기를 보게 되면요, 내가 태어난 지역이나 자란 곳의 팀을 보통 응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분들은 막 대화하다가 물어보죠. 나이가 몇이에요? 학교 어디 나왔어요? 어디 출신이세요? 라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나랑 같은 동향이면은 어, 그 사람 나랑 같은 지역 사람이야 라면서 자랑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정치인들이 고향에서 출마하죠. 그럼 고향 사람들은 좀 후하게 평가해야 되는데 예수님을 보십시오. 첫 번째 방문 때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조금 나아지긴 했지만은 예수님을 역시 배척합니다. 왜요? 선입관이 발목을 잡은 거죠. 메시아일 리가 없어. 목수 아니야. 요셉의 아들 아니야. 무슨 그가 메시아야 라면서 예수님을 홀대하고 배척하고 그렇게 죽이려까지 합니다. 그런데 고향에 가족들도 있죠. 그럼 가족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대할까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가족들도 예수님을 착각합니다. 예수님에게 친척들이 있었죠. 마가복음 삼 장 말씀 보시면요, 그 친척들이 나사렛에서 가버나움에 찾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증거하는 그 현장에 찾아왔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요, 예수가 미쳤다 라면서 예수님을 끌어내려고 합니다. 이거죠. 고향 망신시키지 마 라는 생각으로 고향 사람들이 찾아왔고 예수님을 미쳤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친척들, 예수님을 그렇게 배척했습니다. 그럼 가족들은요, 마리아는 이미 임신했을 때부터 성령께서 함께 하신 것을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구원자임을, 메시아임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첫 번째 표적 때 하인들에게 일렀죠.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든 순종하라. 자, 마리아 어머니죠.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형제들은요, 자, 동생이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 그리고 누이가 둘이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동생이 여섯 명입니다. 예수님이 장남 아닙니까? 그러면 가장 큰 형의, 큰 오빠의 말을 동조할 만도 한데, 그리고 기적을 그렇게 보았으면은 우리 형님, 우리 오빠 보통분이 아니라고 반응할 만한데, 자, 이렇게 반응합니다. 자, 요한복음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고향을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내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한 사람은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자, 이 사건은요, 오늘 본문 일 년 후의 일입니다. 그러면요, 어, 고향에서 행하신 그 형님, 오빠의 능력도 이미 봤고요. 함께 있으면서 보통이 아닌 것을 직감했을 겁니다. 그런데 고향을 떠나라고 떠밉니다. 왜요? 본인들이 지금 힘들거든요. 고향 사람들이 찾아와가지고 너네 형 왜 그래? 너네 오빠 왜 저래? 미친 거 아니야? 라고 괴롭히니까 형님 떠나십시오 라면서 형을 떠밀어내고 이렇게 말하죠. 능력은 있는 것 같으니까 예루살렘에 가서 유명해지십시오 라면서 세상적인, 세속적인 그런 제안을 형님에게, 오빠에게 하고 있는 겁니다. 긍정적인 말이 아닙니다. 당신 능력은 있는 것 같으니까 예루살렘 큰 물에 가서 놀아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요? 이는 그 형제들도 예수를 믿지 아니하였기 때문입니다. 고향 사람들도 배척했고 형제들도 예수님을 믿지 않으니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하셨을까요? 사실 이런 확신 있지 않으십니까? 저 같은 경우도 물론 부족한 사람이지만은 어, 사람들이 저를 오해하고 미워한다 하더라도 제 아내와 제 자녀들만큼은 저를 어, 믿어줄 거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그게 가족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가족은 잘 못해도요, 그냥 후하게 쳐줍니다. 우리가 지난주 나에 대해서 어, 착각을 하는 것이 많이 있듯이 내 가족에 대해서도 우리가 많은 경우는 착각합니다. 왜? 가족이니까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내 품의 자식이고 내 부모이기 때문에. 그래서 누군가가 내 가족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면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우리 아이 그렇지 않더라고 항변을 하죠. 그리고 누가 봐도 잘못했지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럴 리가 없습니다. 아마 이유가 있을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잘해도 못해도 내 가족이고 고우나 미우나 내 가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다른 사람들이야 힘들면은 안 보면 그만이겠지만은 가족은 평생 끌어안고 가야 됩니다. 왜? 가족이니까. 예수님을 보십시오.
자, 고향 사람들, 예수님께서 고향 가서 나쁜 짓 한 거 아니십니다. 좋은 일 행하셨고요. 병자를 낫게 했는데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고 배척까지 합니다. 형제들, 예수님에게 고향을 떠나서 유명해지라고 핀잔을 줍니다. 나중에 제자들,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그 현장에 요한밖에는 따라가지 않고 다 도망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정말 동감이 되더라고요. 예수님 정말 외로우셨겠다. 정말 힘드셨겠다. 사랑하는 교회 가족 여러분, 왜 예수님이 외로우셔야 됐습니까? 왜 그분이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됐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영광을 받아도 모자를 그 예수님께서 왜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십니까? 아시죠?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고통을 대신 담당하셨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담당하셔야 됐기 때문에 그 모든 고통과 십자가의 죽음을 예수님께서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왜 벌거벗음의 수치를 당하셔야 됩니까? 십자가에 달렸을 때 제비를 뽑았죠? 옷을 다 가져갑니다. 예수님이 벌거벗김 받게 됩니다. 당장 내려오셔서 로마 군병을 모두 진멸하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증거할 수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참으시죠. 왜? 예수님께서 죽지 않으시면 우리가 용서받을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수치도 참으십니다. 외로움은요? 요한복음 일 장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더라. 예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한 하나님이신데 자기 백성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외로우셨습니다. 그리고 고향 사람들도 가족들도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고 배척했으니 얼마나 외로우셨을까요? 왜요? 우리를 위해서 그 외로움도 참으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예수님의 그 고통, 수치, 외로움, 나를 위한 것이고 우리를 위한 것이구나 라는 생각에 또 한번 마음이 뭉클해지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오늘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고향 사람들 예수님을 배척했죠. 가족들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들의 그 다음은 어떻게 됩니까? 이게 오늘의 키포인트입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우리의 가족을 끝까지 돌보십니다. 아멘. 마리아는 뭐 말할 것 없죠. 어, 십자가 현장까지 갑니다. 어미의 마음으로 아들의 죽음을 지켜보면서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성령으로 잉태되었지만은 마리아의 아들입니다. 그 아들이 피 흘리면서 죽는 그 모습을 목격하면서 그 어머니 마리아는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예수님이 마리아의 아들이지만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기 때문에 그분의 메시아됨을 마리아는 믿었고 끝까지 예수님이 구원자임을 마리아는 확신했습니다. 근데 그의 형제들은요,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말씀 보면요, 여자들과 예수의 모친과 마리아죠. 그의 예수님의 아우들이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쓰더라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뭘 얘기하냐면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성령님이 올 것이니 기도하라 라고 말씀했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여자들과 마리아와 형제들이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뭘 의미합니까? 십자가 이후에, 부활 이후에, 승천 이후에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게 되었기 때문에 그 자리에 함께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형이고 오빠지만은 구원자요 메시아로 믿었기 때문에 기도하면서 성령님의 오심을 기도하며 기다립니다. 그중 야고보, 예루살렘의 리더가 되고요, 성경 야고보서의 저자가 됩니다. 동생 유다, 요한계시록 앞에 유다서가 있죠. 유다의 저자가 됩니다. 즉 처음에는 예수님을 배척했고 믿지 않았지만은 야고보도 유다도 쓰임받게 되고 성경도 기록하게 되었고 나머지 아들도 하나님께 쓰임받게 됩니다. 처음에는 착각하고 오해했지만은 예수님을 구원자요 하나님의 아들로 믿게 되는 놀라운 변화를 예수님의 가족들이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교회 가족 여러분, 가족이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입니까? 힘이 많이 드시고 내가 의지하는 그런 존재가 가족이죠. 우리가 열심히 사는 이유 중에 중요한 이유가 바로 가족을 위해서입니다. 내가 자녀를 위해서, 내가 부모를 위해서 열심히 일할 거야 라고 하죠. 근데 가족이요, 이 속을 새기면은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 자녀가 속을 새기고 부모님이 걱정거리가 되면요, 그거 정말 괴롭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어, 가족이 아닌 분들은 안 보면 됩니다. 혹은 일정한 기간 동안 거리를 두면 됩니다. 근데 가족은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냥 내 가족이기 때문에 끝까지 품고 가야 되고요.
내 마음을 아프게 할지라도 끝까지 돌보아 주어야 합니다. 왜? 가족이니까. 그래서 바울 같은 경우도요, 사역하면서 가장 많이 공격한 사람이 누군 줄 아시죠? 동료 바리새인과 동족 유대인입니다. 유대인들한테 매도 많이 맞았고요, 죽을 뻔도 여러 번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까지 그 동족을, 그 동료를 가슴에 품고 로마서 구 장 말씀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내가 동족, 골육, 혈육을 위해서라면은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 동족이, 그 고향 사람들이 바울을 힘들게 했지만은 그들이 구원을 받는다라면은 내 목숨을 버리겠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모세는요, 이 가족들한테 큰 힘이 됐습니다. 누나 미리암, 바울이 버려졌을 때 쫓아가서 그 모세를 공주에서 어머니에게로 인도한 게 그 누이 미리암입니다. 큰 누나, 어감도 좋죠. 큰 누나. 모세 큰 누나가 미리암입니다. 힘이 되었던 누나고요. 형 아론은요, 모세가 하나님한테 저는 말을 못한다고 하니까 아론이 있지 않냐 라면서 아론을 붙여주셨고, 아론이 늘 모세 곁에서 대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런 가족이었던, 누이였던, 형이었던 미리암과 아론이 어떻게 하죠? 모세 아내가 십보라입니다. 근데 일찍 죽은 것 같습니다. 성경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모세가 재혼하죠. 구스 여인과. 잘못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누나와 형이 모세를 비방합니다. 그리고 동생의 권위를 끌어내리면서 나도 하나님과 이야기한다면서 모세의 리더십에 공격을 가합니다. 그때 모세 마음이 어땠을까요? 미리암입니다. 누나. 아론입니다. 형. 공격했을 때 마음이 아팠겠지만은 묵묵히 형과 누나를 품었고 결국 나병에 걸린 미리암을 위해서 모세가 기도까지 합니다. 우리 교회 식구 여러분, 그동안 가족을 돌보시느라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물론 그 가족이 나한테 기쁨이 될 수 있지만은 평생 그 가족을 위해서 혹은 자녀를 위해서 뒤치다꺼리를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내가 언제까지 해야 돼? 라는 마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축복합니다. 그동안 가족을 섬기고 돌보시느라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기억하십시오. 가족의 짐이 너무나 무거워서 어깨를 짓누르고 가족 때문에 행복하긴 하지만은 한 번쯤은 가족이 없이 나 혼자 살고 싶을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가족을 끝까지 돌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서 가족을 얼마쯤은 보고 싶지 않을 만큼 힘들 수도 있지만은 우리 주님은 우리의 가족을 끝까지 책임지시고 돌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증거가 많이 있죠. 사도행전 십육 장 말씀 보시면요, 어, 빌립보에서 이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힙니다. 찬양했죠? 지진하면서 옥문이 무너집니다. 그때 간수장이 자결하려고 했죠. 근데 바울이 나 도망가지 않았다 라고 얘기하자 이렇게 물어봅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바울이 증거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가정이 구원을 받을지라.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간수장은요, 내가 어떻게 해야, 지금 가정은 얘기 안 하고 자기만 얘기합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했더니 바울은 너와 네 가정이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너의 가정까지도 책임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절대 우리 가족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돌보시기 때문에. 또 한 사건이 있죠. 아까 모세 얘기했지 않습니까? 어, 모세가 버려지게 됩니다. 어쩔 수 없었죠. 요게벳이 버린 것이 아니라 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바로가 죽이려고 하기 때문에. 근데 버린 것이 고센 땅 람셋입니다. 이집트의 북쪽입니다. 애굽의 공주가 어디 살까요? 남쪽이 테베입니다. 거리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 거리를 미리암이 쫓아온 것도 대단한데, 여러분 나일강 아시지 않습니까? 나일강에 악어가 있고요. 위험이 엄청 많은 그런 강인데 북쪽 고센 땅에서 남쪽 애굽의 궁정까지 하나님이 모세를 보호하셨습니다. 여러분, 그게 우연이 아닙니다. 나일강에 뛰었는데 아무 사고 없이 공주한테 갔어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지키셨고 돌보셨기 때문에 그 모세가 상찬 없이 애굽 바로의 공주에게 건져지게 되었고 그렇게 쓰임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교회 가족 여러분, 그동안 가족을 돌보시다 많이 수고하셨는데 혹시 우리가 가족을 놓아야 하는, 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누가 그때 우리의 가족을 끝까지 붙잡고 계시겠습니까? 우리가 가족 열심히 섬기려고 하는데 역부족이다 라고 느끼실 때 있죠. 근데 어떤 분이 우리의 가족을 끝까지 직접 인도하시고 돌봐주시겠습니까? 그리고 한 번쯤은 그 가족의 무거운 짐이 나를 짓눌러서 그것을 놓고 싶을 때가 있는데 그 가족에 대한 섬김을 누구에게 맡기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까? 제가 지난주에 설교 중 이런 말씀을 제가 암송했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아이를 잊을 수 있겠으며 자기 태에서 낳은 아이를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이 설사 잊을지라도 나 하나님은 절대로 잊지 아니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제가 언급을 했는데요. 자, 그 말씀을 포함해서 그 다음에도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좀 길지만 다 같이 읽습니다. 믿음으로 읽습니다. 시작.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네 자녀들은 속히 돌아오고 너를 헐며 너를 황폐케 하던 자들이 너를 떠나가리라. 아멘. 여기 계신 교회 식구들 가운데 혹시 가족 때문에, 자녀 때문에 힘드신 분 계십니까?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돌봐야 되지라면서 마음이 힘든 분이 있습니까? 그 가족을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럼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족을, 우리의 자녀를 손바닥에 새겨놓으시고 끝까지 인도해 주실 겁니다. 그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이번 적용입니다. 이번 적용. 첫 번째 있습니다. 시작. 우리보다 예수님이 우리 가족을 더 사랑하신다. 아멘. 두 번째 있습니다. 시작. 예수님이 우리 가족을 돌보심을 믿자. 아멘. 이제 우리가 짊어지었던 그 가족의 짐, 예수님께 맡기심을 통해서 예수님이 직접 우리 가족을 돌보시고 우리는 기뻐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